잼못이 지쳐서 정들어졌구나. 애놓아줬구나. 성마루구나. 이가 간다고 나를 버리나. 좋다. 이런 소리, 우리 이런 소리가 좋아, 그죠? 너들 강정 백사장 기름 떡인 여제다 이런 거 이따가 배뱅이 타령도 하고, 예, 시장 하시기도 말씀하셔. 떡국 끓여드릴게. 떡국, 예, 어제 저 국수를 끓여드릴까? 옛날 잔치국수, 예, 멸치 다시물로 해가지고 그 저 떡국 좀 끓여. 예, 맛있게 양념 해가지고 여기 오신 분 떡국 좀 한 그릇 드리자. 예, 설날 이거 해서. 자, 그러면 노래 한 번 더 가자. 예, 예, 이제 미리 찾아서 찍어놔. 그래야 딱 누르면 나오니까. 자, 청춘아 내 청춘아 제 노래입니다. 신곡이죠. 자, 북치, 야, 너 웃돌이 벗어. 오늘 같은 날 그 웃돌이 벗고야, 옳지? 뭐인가 쳐가지고 그죠? 지랄. 옳지? 신나게 춰. 그렇게 막 신나게. 자, 청춘아 내 청춘아 나를 두고 가지 마라. 내 청춘아. 세월 가면 너도 가고 세월 가면 나도 가고 가라 가라 구름 따라. 이 세상에 태어난 게 잘나고 못난 사람이나 잘났다고 가라 가라. 인생이란 서로 만나 빈손으로 가는 것 욕심부려 꽃이 피고 낙엽 지고 겨울이면 사라져. 우리의 인생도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정처 없이 흘러간다. 신나게 쳐, 신나게.
이게 바람으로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청춘아 내 청춘아 나를 사랑 그녀나 내 청춘아 세월 가면 너도 가고 세월 가면 나도 가고 바람 따라 부는다. 이 세상에 태어날 때도 잘나고 못난 사람이 있나 잘났다고 인생이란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것 욕심부려 봄이면 싹이 트고 여름이면 꽃이 피고 가을이면 낙엽 지고 겨울이면 사랑해 우리의 인생도 바람 따라 부는 바람 정없이 흘러만 어서 오세요. 정없이 흘러만 간다. 아, 예, 이게 바로 이제 이게 신곡 새로 나온 제 노래야. 예, 이 금영 노래방에 가면 지창수 딱 치면 이거 이제 청춘 청춘아 노래, 이 노래가 나옵니다. 자, 그럼 한 번 더 할까요? 예, 예, 그래. 이번에 사랑아 내 사랑아. 아, 사랑아 내 사랑아. 이거, 옳지. 자, 한번 가자. 사랑아 내 사랑아. 또 신나게 쳐. 신나게. 요 북도 좀, 요 장구도 갖다 놓고 마이크도 가져와. 내 이거 마이크 차는 거. 요 장구, 야, 요 마이크 차는 것도 갖다 줘. 벌써? 사랑아 마이크 스탠드도 갖다 놓고 마이크 가져와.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자, 원래 이 난타 사물놀이가 지창수가 제일 먼저 이걸 만들어내놨어. 그래 요즘 이 난타가 김덕수 우리 사물놀이. 그래서 이 전공도 이 모든 것을 제 가락을 저희들이 만들어내놨습니다. 그래 이제 요즘 우리 아이들이 이걸 많이 치고 있습니다만은 원래 원가락이 있고 초가락이 있고 상가락이 있어. 그런데 요즘 막가락이라고 그러지. 요즘 우리 치는 우리 친구들은 막가락이야. 이 막가락.
아, <laughs> 막가락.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부터 이 가락을 이제 전부 우리 한이 이 제자를 내가 만들려고 그래. 이제 가락을 제대로 가르쳐서 우리 한이가 제일 우리 각설이 진짜 각설이 중에서 정말 제일 잘합니다. 예, 그리고 쉽게 배우고 가락을 알고 그래서 진짜 전통 가락을 제가 이제 가르쳐 주려고. 자, 그래서 조금 이따가 타악기도 하고 기타도 이제 좀 이따 할 거야. 딱 놓고 이따가 북도 한번 제가 치는 것도 한번 보고, 일단 예, 그 상여 소리 이거 딱 예. 참 이거 제가 상여 소리 문화재입니다. 상여 이저 제가 문화재가 됐고, 예, 저는 국제평화상 받고, 예, 품바 대부로서 소리꾼으로서 인터넷 지창수 딱 치면 제 상여 공연 예나무다리 타는 거 뭐 여러 가지 나오죠. 예, 그러면 자, 그러면 한번 줘. 자, 재미난 거 한번 더 줄까요? 예? 아니, 사물놀이 안 뭐, 사물놀이 한번 하자고? 그래, 그럼. 야, 의자 가져와. 그 의자 가져와. 이 한번 장구 한번 쳐드릴까? 사물놀이 전통 장구? 아, 그래요. 얼른 가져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 땡겨.